선생님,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주로 음악을 연주하고 노래하는 곳이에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콘트라베이스를 할 수가 있고, 또 플루트하고 색소폰하고 드럼을 할 수가 있고, 음악의 컨트라스트를 충분히 줘서 지루하지 않게끔 하는 게 제 여기서 주된 역할이에요. 80년 11월부터 했어요. 이제 군대를 가게 되는데, 군대에서 음악을 시작을 했어요. 군에서는 드럼을 했어요. 드럼을 했었고, 이제 말년에 색소폰을 이제 한 3개월 후임한테 배웠고, 또 그 이후로 와서 이제 뭐 콘트라베이스라든가 플루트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사회에 나와서 다 공부를 했었고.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In the war of darkness, she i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재즈카페가 하게 된 이유가요, 제가 영국 공연을 마치고 오다가 어디서 제가 비행기를 갈아타냐면 프랑스 드골 공항에서 내가 갈아타게 돼요. 근데 그들의 문화가 카페 테아트르 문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술을 마시고 음식을 먹으면서 공연을 볼 수 있는 문화. 내가 지금 한국으로 가는 중이지만은 한국에 가면 그런 문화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Baby, you understand me now. I feel a little bit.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음악을 하는데 그 악사들을 내가 모시고 싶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돈이 너무 비싼 거야, 한 달 개런티가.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내가 악기를 다룰 줄 알잖아? 내가 하면 되지.
그렇게 해서 이제 숨어있던 나의 재능을 다 끄집어내서 음악을 하기 시작하죠. 거기서 번 돈을 가지고 마임을 하려고 했었던 이제 모티브가 그거였죠. 그래서 이제 그게 지금까지도 오는 것 같아요.